이웃의 냉혹한 시선. 피해자가 집을 나설 때마다 벌어지는 충격적인 이야기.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자신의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가운데 주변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개인적 괴롭힘에서 벗어나 사회 전체에 퍼져 있는 구조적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집을 나설 때마다 이웃들이나 주변 사람들은 비웃거나 수군거리며 끔찍한 말을 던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누군가의 삶을 지옥으로 만드는 한편 가해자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이 문제적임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를 향한 냉혹한 시선. 일반적으로 피해자가 외출할 때 주변에는 다양한 사람들, 아랫집 윗집의 주민, 공사장 인부, 심지어 아이들까지 있습니다. 이들은 무심코 혹은 의도적으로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이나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곤 합니다. 죽어라는 말은 단순한 욕설이 아니라 피해자를 향한 공개적인 폭력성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언어적 공격은 거리나 공원뿐만 아니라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빈번하게 목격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가 되는 상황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심리적 고통을 안겨주게 됩니다. 가해자의 행동. 누가 조종하고 있는가? 가해자들은 종종 무지한 피해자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미 사회 시스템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즉 이들은 자신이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무의식적으로 다른 누군가의 조종을 받으며 행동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의 상황은 더욱 심각해지며 이를 지켜보는 주변 사람들은 그저 관객일 뿐입니다. 성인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들까지 이러한 행동에 동참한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들은 무언가에 영감을 받거나 조종을 당해 비열한 발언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조직 스토킹의 본질이며 이로 인해 피해자가 겪는 트라우마는 더욱 심화됩니다. 생활소음 중에 심리적 괴롭힘. 피해자는 가해자들이 사용하는 특수한 장비로 인해 더 큰 고통을 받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